블랙스톤이 창고를 팔았다. 그런데 이건 단순한 매각이 아닙니다. 부동산 시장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시월 십삼 일 세계 최대 사모펀드 블랙스톤은 영국 신탁사 Tritax Big Box에 일조 팔천억 규모의 물류 포트폴리오를 매각했습니다. 이번 거래에는 대형 물류센터 아홉 곳과 도심형 물류 자산 서른두 곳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커머스 시대, 당일 배송 경쟁이 물류의 중심을 고속도로 근처에서 소비자 근처로 옮겼기 때문입니다. 이제 부동산의 가치는 면적이 아니라 거리에서 결정됩니다. 유럽 도심 물류 임대료는 매년 십에서 십오 퍼센트씩 오르고 있습니다. 도심형 물류는 이제 새로운 리테일 인프라입니다. 이건 부동산이 아니라 시간을 사고파는 산업입니다. 한국 식자재를 유럽에 공급하는 사업자라면 지금이 도심형 물류 거점을 확보할 골든타임입니다. 신선도와 배송 속도가 바로 경쟁력입니다. 앞으로의 투자는 공간이 아니라 속도에 투자하는 사람의 것입니다.